안녕하십니까, 신차패키지 오리진마인드 주원우입니다. 오늘은 처음에 테슬라 신차를 구매하셔가지고 초기에 세팅하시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 처음에 꼭 필요한 세팅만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차로 가시죠. 이 차는 제 차입니다. 한 1년 정도 작년에 구매해서 잘 타고 있고요. 또 저희가 손님 차로 보여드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제 차로 초기에 세팅하는 것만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시트 조절인데요. 이 차도 마찬가지로 시트를 조절하는 거는 의자 옆쪽에 붙어 있습니다. 그 옆쪽에 있는 걸로 이렇게 조절을 할 수 있고요. 시트 조절이 중요한 게 아니라 처음에 설정하셔야 될 것 중에 여기 가운데 위에 프로필 눌러 보시는 겁니다. 여기 눌러 보시면 주원우 제 이름이 포지션이 이렇게 프로필이 저장되어 있죠. 요거는 제가 운전하는 포지션으로 지금 맞추는 거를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제 프로필로 맞춰 놓은 다음에 시트를 조절을 하시고 저장을 눌러 주시면 제가 탔을 때는 지금 포지션으로 의자가 이제 움직여지는 거죠. 그리고 여기 메뉴에서 여기 스티어링 보시면은 핸들도 여기 버튼대로 원하는 대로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저장을 누르시면 제 프로필일 때 이런 포지션으로 변하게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우리가 내 운전 포지션에서 운전을 하시고 내리실 때는 여기 가운데 파킹을 누르잖아요. 파킹을 누르면 내리기 편하게 의자가 뒤로 밀려지고 핸들이 올라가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그거를 알려드릴게요. 여기 프로필을 누르시고 여기서 운전자 프로필 설정을 누르십니다. 그러면 여기 이지 엔트리라는 녀석이 처음에는 활성화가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이지 엔트리를 활성화 시켜 주십니다. 그러면은 내가 내릴 때의 포지션은 주원우가 아니라 이지 엔트리로 자동으로 바뀝니다. 이 상태에서 의자를 뒤로 밀어 주시고 저장해 주시고, 여기 아까 메뉴 들어가셔서 핸들도 위로 이렇게 올려 주시고 안으로 쭉 넣어 주신 다음에 저장을 하시잖아요. 제가 드라이브를 할 때는 제 이름으로 바뀌고 파킹을 누르면 자동으로 이지 엔트리로 바뀌게 됩니다. 그러면서 내리기 편한 포지션으로 자동으로 바뀌는 거거든요. 처음에 프로필 설정하실 때 여기서 이지 엔트리를 활성화 하시는 거 알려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처음에 타시면 냉난방 때문에 좀 헤매실 거예요. 냉난방은 여기 왼쪽 아래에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온도가 약하게 써 있죠. 요거를 들어 올리셔 갖고 설정하셔도 되는데 운전하시면서는 이게 불편해요. 그래서 간단하게 하실 수 있는 방법은 여기 온도 숫자를 그냥 눌러 주시면 켜진다고 보시면 되고요. 얘를 꾹 누르시면 그냥 꺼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온도를 설정하실 때는 얘를 한번 눌러서 킨 다음에 좌우로 온도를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온도를 자동으로 맞춰 놓고 내가 원하는 온도만 좌우로 움직여 주시면 차 안의 온도가 변하는 거죠. 그래서 급하실 때는 이렇게 쓰시는 게 좋고요. 세세하게 정하실 때는 얘를 밀어 올려 놓고 여기서 바람 방향도 정하실 수 있고, 여기서 이제 수동으로 놔두시면은 바람의 세기 앞으로 나올지 위로 나올지 아래로 나올지 수동으로는 세세하게 정하시는 거고, 요건 취향에 맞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냉난방이 급하실 때는 한번 누르시고 여기서 좌우로 움직이신다. 요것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여기 왼쪽 하단에 즐겨찾기가 있거든요. 처음에는 여기 몇 개 없어요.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거를 여기다가 미리 끌어다가 놓을 수 있거든요. 요거를 알려드릴게요. 여기 가운데 점점점 보이시죠? 요거를 누르시면은 쓸 수 있는 아이콘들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내가 자주 쓰는 것들을 꾹 누르신 다음에 왼쪽 밑으로 끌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 핸들 열선 버튼이죠. 저 같은 경우는 의자 시트 열선하고요, 앞에 성에 제거, 그 다음 핸들 열선, 그리고 통화, 유튜브 뮤직, 요거를 자주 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꾹 눌러서 끌어옵니다. 여기다 놔두시면은 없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X를 누르시면 되고, 여기 점점점 기준으로 오른쪽에 있는 거는 내가 최근에 썼던 게 나옵니다. 그래서 내가 최근에 리어 스크린을 썼기 때문에 여기 지금 떠 있는 거고요. 시간이 지나면 이게 밀려서 없어집니다. 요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사이드 미러 조도 조절을 알려드릴 건데요. 이게 왜 필요하냐면 저희가 신차패키지 샵이잖아요. 썬팅을 하면은 옆유리가 어두워지겠죠. 근데 이 조도 조절을 안 하시면은 저녁 때 되면은 뒷차가 라이트를 쏘거든요. 그게 여기 사이드 미러 때문에 눈부실까봐 사이드 미러하고 여기 룸미러까지 유리 자체가 까맣게 변해요. 근데 그러면 이게 썬팅지하고 겹쳐가지고 되게 어두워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 기능을 꺼주는 거를 알려드릴게요. 모든 메뉴는 왼쪽 하단에 차 모양을 누르시면 되고요. 여기서 컨트롤에 보시면 사이드 미러가 있습니다. 여기서 자동 조도 조절, 요거를 활성화하시면 저녁 되면 여기 유리가 까매지고요. 활성화를 끄시면은 낮이든 밤이든 얘가 까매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썬팅을 좀 어둡게 하신 분들은 요거를 꺼두시는 거를 저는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저녁에 생각보다 되게 어둡거든요. 그래서 요거 꼭 꺼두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오토파일럿에 대해서 궁금하실 텐데요. 저희가 테슬라 사면 오토파일럿이 큰 비중을 차지하잖아요. 그것도 여기 메뉴를 누르시고 여기 네 번째 오토파일럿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처음에는 이 베타 버전이 활성화가 안 돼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눌러서 활성화 해 주시고요. 한 번 클릭, 두 번 클릭, 요거는 여기 핸들의 오른쪽 스크롤, 요걸 한 번 눌렀을 때, 두 번 눌렀을 때 활성화하는 설정이에요. 저는 한 번으로 쓰고 있습니다. 처음에 차를 사시면 오토파일럿이 바로 활성화가 안 되거든요. 한 10km 정도 타야 활성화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설정해 두시고 10km 정도 주행하시면은 오토파일럿을 쓸 수가 있게 됩니다. 중요한 게 차선 이탈 회피라고 보이죠? 요거를 경고로 놔두시면 내가 차선을 이탈했을 때 경고는 경고만 해줘요. 아마 소리가 날 거예요. 근데 보조는 얘가 핸들이 억지로 나한테 맞춰주거든요. 차선을 맞춰줘요. 그래서 저는 보조로 놔두는 거를 추천드리고 있고요. 긴급 차선 이탈 회피는 활성화해 두고 있습니다.
오토파일럿 설정에서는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잠금장치 탭에서는 뭐 원하시는 대로 천천히 보시고 설정하시면 되는데, 핸드프리 트렁크라고 최근에 업데이트 된 거거든요. 요거는 제가 핸드폰이나 키를 들고서 트렁크에 가면은 트렁크가 자동으로 열리는 기능이에요. 저는 써보니까 좀 불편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활성화하지 않았습니다. 여기를 눌러보시면 설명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요거 읽어보시면 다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리고 라이트 탭에 한번 들어가 보시면은 저는 기본적으로 라이트는 자동으로 넣고 있고요. 그 다음에 ambient light도 그냥 켬으로 두고 있습니다. 여기서 재밌는 게 색깔 누르시면 여기 원하시는 대로 자기가 원하는 색깔을 다 설정하실 수 있거든요. 요거 한번 해보면 재밌으실 거예요. 그리고 실내등도 자동으로 놔두고 있고요. 하부 조명을 누르면 발밑에 조명이 켜지는 걸 말하거든요. 뭐 요거는 개인 취향대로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좌석 탭, 여기 보시면은 운전석이고 조수석이죠. 앞뒤로 움직일 수 있거든요. 그리고 열선도 트실 수 있고요. 개인 취향대로 움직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디스플레이에 보시면은 요것도 뭐 개인 취향대로 그냥 기본 설정대로 저도 놔둔 것 같아요. 따로 뭐 만지실 거는 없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안전, 여기 보시면은 감시 모드 끔 켬이 있거든요. 감시 모드는 내가 차량을 잠그고 내렸을 때 블랙박스를 켜냐 끄냐예요. 저는 기본적으로는 꺼뒀습니다. 이게 아마 하루 저녁에 이걸 켜두면은 배터리가 7%에서 10% 사이 정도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배터리가 아깝기 때문에 요거를 켜두지 않습니다. 요거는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나머지는 기본으로 놔두시면 되고, 모바일 앱을 통해 카메라 보기, 요거는 핸드폰으로 차에 있는 카메라를 다 활성화해서 볼 수 있는 거거든요. 요거는 Premium Connected라는 그 7,900원짜리 그 유료 옵션을 아마 추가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블랙박스, 요건 저는 자동으로 놔뒀거든요. 경적시를 누르면은 내가 빵빵이를 눌렀을 때 그 시점의 영상이 따로 블랙박스가 작동하거나 따로 저장되거나 이렇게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요것도 천천히 아마 읽어보시고 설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나머지는 다 기본적으로 놔뒀고요. 뭐 이런 거는 천천히 읽어보시고 원하시는 대로 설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알려드린 거는 이제 처음에 운전석에 내 차를 사고 딱 타셔가지고 설정할 것들을 알려드렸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잘 보셨죠? 아마 이 정도 세팅만 하셔도 일상적으로 운전하시는 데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으실 거고요. 세세한 부분들은 집에 들어가지 마시고 집 앞에 차 세워 놓으시고 꼼꼼히 보시면은 다 설명 나와 있으니까 아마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